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Cofes 군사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한국 F 십오 K 보잉과 이십팔억 달러의 업그레이드 계약 체결, 이런 주제와 미국이 광섬유 에프피브이 드론을 무력화하는 시험에 성공했다는 소식, 한화가 캐나다 알골마 스틸에 대한 투자 제의는 주정부의 아픈 곳을 건드려 연방정부에 압박을 가하는 효과를 불러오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은 한국 공군이 보유하고 있는 F 십오 케이의 업그레이드 소식을 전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이 소식은 밀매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한국 공군의 주력 전투기가 F 십오 케이입니다. 이 주력 전투기의 성능 개량 이야기가 나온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삼십사 년도에 끝나는 걸로 원래 계획이 되어 있었지만 시간을 질질 끌면서 비용도 올라갔고 이천삼십칠 년으로 성능 개량 사업 종결 시기도 연기되어 버렸습니다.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F 십오 전투기는 서방 세계에서 최대 항속거리를 갖고 있고 최대 무장 탑재량을 갖고 있는 전투기입니다. 폭장량에 관해서는 준폭격기다, 이런 말이 새로 만들어질 정도로 어마어마한 폭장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시간이 경과해서 한국이 보유하고 있는 F 십오 케이는 현재 기계식 레이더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중국이 나름대로 개발했다 이렇게 떠버리는 신형 전투기들에 비해서 표면적으로는 열세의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능 개량 이야기가 나온 지가 꽤 오래됐고 지금도 성능 개량이 미국 정부에 의해서 확정은 됐지만 구체적인 세세한 항목의 가격이 정해진 것은 아직도 아닙니다. 계약 내용도 복잡합니다. 혼합형 원가 가산 고정 수수료 및 고정 가격 인센티브 방식의 미확정 계약, 이게 정식 이름이라고 합니다. 계약 체결 시점에서 오억 사천만 달러의 자금을 배정을 해야 됩니다. 이것만 확정됐지 최종 가격이나 조건이 완전히 세세하게 확정되지는 않은 상태에서 먼저 작업에 들어간다, 이런 계약입니다. 그렇지만 상한액은 이십팔억 달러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상한액을 초과할 수는 없죠. 성능 개량을 하면서 최종 확정 가격, 그 다음에 세부 조건, 사양, 이게 확정이 되지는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레이더 같은 아주 중요한 장비들의 확정 문제와 연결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현재 F 십오 케이에 탑재될 레이더는 에이엔 에이피지 팔십이 레이더, 이렇게 공식적으로 정해져 있지만 바로 이 레이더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에이엔 에이피지 팔십이 브이 원 그리고 에이피지 팔십이 브이엑스, 이렇게 두 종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에프 십오 케이는 미국이 유일하게 이스라엘과 한국에만 적용시켜준 국내 산업 참여를 대폭 높여가지고 맞춤 제작을 한 케이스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 점이 에프 십오 제이, 즉 일본의 에프 십오와 다른 점입니다. 일본은 에프 십오 제이를 방공용으로만 사용하지만 한국은 다목적용으로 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엔진도 일본은 에프 백이지만 한국은 에프 백십으로 추력이 더 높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다목적용이기 때문에 후방석 조종사가 탑승할 수가 있게 되어 있고, 그래서 탑재 장비가 좀 다르다고 합니다. 어쨌든 일본도 에프 십오 제이를 성능 개량을 하는데 그 비용이 워낙 높다 보니까 숫자를 줄였다고 합니다. 이번 에프 십오 케이 성능 개량에 fly-by-wire 제어 시스템이 통합될지 안 될지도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시스템이 통합이 돼야만 더 다양한 무장을 탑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성능 개량이 끝난 에프 십오 케이와 에프 삼십오 에이가 협동 작전을 하게 되면은 무시무시한 폭격의 효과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은 성능 개량이 끝난 시점에서부터 에프 삼십오 전투기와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를 합동 운영하는 전략 전술을 실시할 수 있는 막강한 공중 세력을 확보하게 되는 것입니다. 에프 십오 전투기는 케이에프 이십일이나 에프 십육 이런 전투기들과 비교가 불가한 대형 기체입니다. 이런 대형 기체인 에프 십오도 케이에프 이십일과 에프 십육 같은 전투기들이 뒷받침이 되어야만 막강한 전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밀매분들은 이번에 성능 개량이 결정된 에프 십오 케이의 개량 내용과 결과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다음 이야기는 미국이 광섬유를 이용한 에프피브이 드론을 무력화시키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드론에 대한 jamming 공격 때문에 광섬유를 이용한 드론은 jamming을 하지 못하는 걸로 알려져 있었는데, 이번에 미국이 새로 개발한 장비 때문에 광섬유를 이용한 드론도 무용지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드론 대응 전문업체인 에피루스사는 고출력 마이크로파를 이용한 광섬유 유도 방식의 일 인칭 시점 무인 항공기를 무력화시키는 것을 공개 시연을 통해서 증명을 했다고 합니다. 밀매분들께서는 다 아시겠지만 우크라이나 들판이 광섬유로 하얗게 덮여있다. 이럴 정도로 광섬유 드론이 jamming을 피하기 위해서 대량으로 유통되었는데, 이번 미국 장비 덕분에 앞으로 광섬유 사용을 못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개발된 장비는 부피가 크지 않아서 차량 탑재가 가능해서 기동부대에 대한 보호, 이동식 보호 역할 이런 것까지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참고로 에이치피엠 시스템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런 시스템은 한국도 지금 많이 개발된 상태로 알려져 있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다음 이야기는 한화가 캐나다의 알골마 스틸에 대한 투자 계약이 캐나다의 일파만파의 충격을 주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캐나다에 있는 알골마 스틸이라는 회사가 도산 상태에 빠져 있는데 이런 상태가 굉장히 오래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회사들은 대부분 다 노조가 있고 현재 노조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해고된 상태라고 합니다. 당연히 나머지 오십 퍼센트도 다 해고가 돼야 되는데 캐나다 정부 입장에서는 이런 철강회사를 마구제비로 없앨 수가 없는 입장이라는 겁니다. 새롭게 철강회사를 만들려면은 숙련된 기술자가 있어야 되는데 이 알골마 회사를 부도 처리하게 되면은 그런 숙련된 기술자들이 다 공중 분해가 돼서 새로운 철강회사의 생산력을 유지를 할 수가 없게 된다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진퇴양난에 빠져 있는 겁니다. 최소한 이억 달러가 투자가 돼야 되는데 현재 미국이 캐나다에 대한 경제적인 압박이 상당히 심해가지고 캐나다가 겪고 있는 고초도 또 작지 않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해당 주 정부에서는 이 문제가 가장 핵심적인 정치 문제라고 합니다. 그런데 한화가 이 회사에 투자 양해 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조건은 한화가 캐나다 잠수함 사업을 수주하게 되면은 삼억 오천만 달러를 투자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해당 주의 주무장관이 그날 즉시 한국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철강회사가 있는 오타와 주의 지식인들은 한화와 계약으로 볼 때 캐나다 잠수함 사업이 알골마 지역의 경제적 숨통을 틔워줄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캐나다 해군 내에서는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잠수함을 인도할 수 있는 회사를 선택해야 된다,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고, 이런 사항에 대해서는 독일도 한화만큼 빨리 잠수함을 인도할 수는 없다고 자인하고 있는 내용을 확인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알골마 철강에 대한 파장이 연방정부에까지 압박을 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알골마 철강과 한화의 계약이 새로운 변수로 등장했다, 이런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또 본 채널에서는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